안녕하세요 여러분. 드디어 시즌 on 했습니다. 2024년도 한국 랜도너스 서울 서부지역 정규 브레베를 다녀왔습니다.
드디어 2024년도 랜도너스 오늘 첫 개시하는 날이에요. 200km 정규 브레베. 오늘 제가 서부지역에 참가를 하고요. 여기 지금 서부지역에서 이제 출발점은 닥터바이크라고 있어요. 거기에서 이제 출발해서 여기 지금 이제 사장님 옆에 계시는데, 여기 그 자주 주관하시느라고 수고가 많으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유, 별 말씀을요.
네.
다 도움 받았던 거 다시 또 베풀고 있는 중입니다.
네. 아, 그렇습니까?
<laughs> 네.
네. 그 지난번에 보니까 2023 그거 할 때도 보니까 많이 지원하신 것 같던데요.
아, 예, 그럼요.
그러니까요.
<laughs>
아, 좋은 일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또 면책 동의서를 준비를 이렇게 철저하게 해주세요.
누구신가 했더니.
준비가 안 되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또 준비를 해주셔서 저도 작성을 해서 제출을 하겠습니다. 자주 해주시죠?
네. 자주 해야죠.
네, 화이팅입니다.
예, 안전하십시오.
네. 그래서 안전하게 라이딩 하는 건 본인의 주관이고, 자, 이렇게 작성을 하고, 그 다음에 요게 정규 브레베 카드를 받아야 돼요. 이렇게 정규 브레베 카드를 받고, 지금 많은 분들이 지금 이제 준비를 다 하셨어요. 하셔서 이제 출발 준비를 하고, 오늘 6시부터 이제 출발을 하게 됩니다. 자,
CP4번은 도장입니다.
아, CP4번 도장이에요.
예.
이렇게 오늘 특별한 저희 부분이 있는 곳은 이렇게 알려주시네요. 지금 여기는 가서 사진이 아니고 도장을 꼭 찍어야 된다고, 그러니까 편의점에 가서 도장을 찍어야 됩니다. 지금 이제 자전거 검차를 해요. 자전거 검차를 할 때 이렇게 후방등 두 개가 다 들어와야 돼요. 이렇게 하나 보조, 이렇게 하나. 네. 그 다음에 전조등도 반드시 들어와야 됩니다. 이렇게 검차를 꼭 받고서 합니다. 이게 올해 2024년도 첫 번째 하는 정규 브레베이기 때문에 여기 참가 인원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원래 정규 브레베 정규 인원이 200명으로 알고 있는데, 저기 혹시 오늘 200명 다 참가했나요?
아직 모르죠. 근데 거의 아마 다 참가.
그러니까 거기에 인터넷상으로 보니까는 참가가 다 된 걸로 되어 있던데.
예, 근데 또 DNS도 또 확인을 해봐야 되니까 다 출발해야지 정확한 통계가 됩니다.
아, 그래요? 아, 예, 오늘 어쨌든 200명이 여기 정원인데 200명이 거의 다 되는 것 같아요. 사람이 엄청 많아요, 지금.
이제 체크인을 마쳤고요. 6시에 저는 이제 출발했습니다. 이제 첫 번째 랜도너스 첫 번째 출발 시간이 6시였고요. 마지막이 7시까지 이제 출발하는 거였습니다. 모든 검차와 이제 그 면책 동의서 이런 어떤 기본적인 이제 제출해야 되는 자료들을 다 제출해서 이제 출발이 된 거죠.
조기 축구회가 지금 하고 있네요.
이제 안양천 합수부 부근에 다 왔어요. 현재까지는 지금 라이딩 하는 곳이 이제 안양천 주변이었고요. 이제 안양천 합수부에서 다시 한강, 이제 김포 쪽으로 방향을 잡아서 가게 됩니다. 가양대교 방향 쪽으로 이제 진행을 해요. 그리고 서부지역 그 랜도너는 제가 지금 세 번째 참가하는 거라 이제 길을 훤하게 꿰뚫고 있습니다. 자, 이제 안양천 합수부 로타리를 지나서 이제 갑니다. 2024년도 서울 정규브레베 서부지역 200km 이제 라이딩이 진행 중이고요. 현재 한강 쪽을 라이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2024년도 첫 번째 이제 랜도너스 하는 거라 이제 스타트를 잘 끊어야 되겠죠. 그래서 제가 올해 목표는 200km, 300km, 400km, 600km. 이제 1200km 구간이 없어지고 1500km 구간이 이렇게 형성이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까지 완주를 해보는 게 목표인데 과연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일단 오늘 첫 번째 하는 정규 브레베 200km 무사하게 완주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한번 열심히 또 라이딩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현재 라이딩 하고 있는 곳은 가양대교 부근입니다. 6시 타이밍에 제가 이제 첫 번째 출발됐고요. 여기에 안개가 많이 껴있네요. 날씨가 굉장히 서늘해요, 지금. 그 닉 워머를 하고 왔는데 이거 안 하고 왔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이날 기상 조건이 상당히 좋지가 않았습니다. 한강 쪽에는 상당히 많은 안개로 인해서 라이딩 하는데 굉장히 어려움이 많이 이제 봉착을 하게 됩니다. 물론 옷도 많이 젖게 되고요. 좀 굉장히 춥기도 했습니다.
오늘 안개가 굉장히 많아요. 이 시정 상태가 상당히 안 좋네요, 지금. 이 안개가 많이 껴가지고서 이거 촬영이 안 되네요. 촬영이 안 돼.
이렇게 기상 조건이 좋지 않은 환경에서도 이제 라이딩은 계속됐죠.
안개가 많이 껴가지고 지금 잠깐 보급하러 왔어요. 아침을 안 먹고 와서 봉크 미리 방지하려고 먹고 있습니다.
여기 첫 번째 CP에 이제 도착을 했습니다. 중간에 오면서 안개가 너무 많이 껴가지고, 지금 이 고글에 이게 지금 물기가 다 맺힐 정도로 이렇게 지금 많이 맺혔어요. 너무 시장이 안 좋고 오는 구간 동안 아주 어려웠습니다. 네. 아직까지 사람들이 많이 오진 않았던 것 같고요. 아직 그 본대들은 오질 않았어요. 지금 이제 앞쪽에서 제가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 여기 이제 첫 번째 CP 지역 헤이리 정도에 오니까 이제 좀 이 안개가 걷혀갖고 햇빛도 좀 나고 해갖고 조금 상승이 이제 되는 것 같네요, 기온이. 굉장히 춥고 어려웠습니다, 오는 동안. 여기 첫 번째 CP입니다. 인증샷 이제 또 찍어야죠.
이렇게 첫 번째 CP로 알고 간 이제 헤이리에서 인증샷까지 찍고서 이제 제가 브레베 카드를 보게 됩니다. 브레베 카드를 보고서 이상한 것을 이제 그때 발견을 했죠. 첫 번째 CP가 하오고개로 돼 있었고요. 마지막이 이제 다섯 번째가 헤이리로 돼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 내가 역방향으로 라이딩을 하고 있구나 하고 이제 알게 됐죠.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참 입장이 난감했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이제 파주 웅담점 이제 정방향 쪽으로 돌게 되면 네 번째 이제가 되고, 이쪽으로 가자면 이제 두 번째가 되는 이제 파주 웅담점 세븐일레븐을 향해서 이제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 그 위치 자체도 옛날에 미니스톱이었던 자리에 그 위치로 이제 기억을 하고 제가 거기를 찾아가게 됩니다. 자, 이제 영상에서 한번 또 보시죠.
파주 웅담점에 왔는데 여기 네 번째 CP인데 여기 문이 닫혔습니다, 지금 현재. 거기 도장을 받아야 되는데 도장을 받지를 못하겠네요. 오늘 완전히 이거 제가 착각을 했네요. 역주행이 된 것 같아요, 지금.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네요. 일로 와봐, 나비야. <laughs> 아이고, 이쁘다. 이쁘다. 아이고, 이쁘다. <laughs> 예. 여기가 네 번째 CP예요. 네 번째 CP인데 예전에는 저쪽에 웅담점 저쪽에 있었거든요. 근데 이쪽으로 지금 여기 오늘은 이쪽에서 하네요. 여기서 어떻게 찾다 보니까 우연찮게 여기 찾아가지고서 다행히 찾았습니다.
커피 한 잔 마시고 그러고 갑니다. 제가 오늘 사실 지금 이제 오다 보니까 이 코스가 하오고개 쪽으로 출발을 해갖고 이렇게 와야 되는데, 저는 이제 그 예전 코스 생각하고서, 그리고 이제 여기 내비게이션 상으로도 보니까는 안내를 이쪽으로 하고 있어 갖고 지금 파일을 내가 어떤 파일을 보고 온지를 한번 또 파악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반대로 온 것 같아요 지금. 그래서 이런 경우는 어떻게 되는지 또 이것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처리가 되는지, 완주 처리가 되는지 아니면은 실격 처리가 되는지 한번 그거 파악해 갖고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파주 웅담 세븐일레븐입니다. 여기 양양이가 이렇게 있어요. 사람을 잘 따라요, 이 고양이가. 지금 이제 저는 헤이리에서 웅담 쪽으로 넘어와서 파주 웅담 세븐일레븐 거기서 도장을 받았어요. 도장을 받고 이제 중간 지점으로 이제 가고 있습니다. 세 번째 CP. 근데 반대쪽으로 원래 하오고개 쪽으로 해갖고 이렇게 와야 되는데 지금 이제 저는 거꾸로 가게 돼가지고 어차피 중간 정도에서 만날 것 같으네요. 거리가 비슷하기 때문에.
이렇게 솔로 라이딩을 이제 원 없이 하게 됩니다. 200km 전 구간을 이제 솔로 라이딩을 하게 되죠. 이 구간은 이제 두 번째 CP에서 세 번째 CP, 이제 양주 쪽에 있는 GS 편의점을 향해서 열심히 가고 있는 거고요. 이렇게 도로 노면 상태도 조금 좋지 않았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 CP에서 일어나는 상황을 함께 보시죠.
오늘 <laughs> 거꾸로 하는 랜도너스입니다. 저는 거꾸로 하는 랜도너스. 200km 지금 스타트를 반대로 했어요. 그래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난감합니다, 입장이. 지금 여기 세 번째, 어차피 정상적으로 오나 거꾸로 오나 여기 세 번째 CP는 똑같기 때문에 여기 지금 랜도너 하시는 분들도 이렇게 있어요. 몇 분 많지는 않으신데 좀 이렇게 좀 몇 분들 오셔갖고 지금 만났네요. 선두 그룹은 벌써 제가 84km 지점에서 한 분을 만났어요. 그분 최고 빨리 가시는 분. 자, 이제 저는 네 번째 CP, 정상 코스로는 두 번째 CP로 향해서 좀 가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세 번째 CP에서 인증샷까지 마쳤고요. 이제 다시 이제 네 번째 CP인 반미니를 향해서 이제 반지에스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자, 지금 세 번째 CP까지 진행을 했고요. 이제 저는 역주행이지만 이제 반미니까지 이제 진행을 하겠습니다. 반미니가 이제 그 반지에스죠. 반지에스까지가 이제 그 네 번째 CP. 정상적인 코스에서는 두 번째 CP가 되는 거죠. 자, 이제는 여기 잠시 후면은 중량천 쪽으로 해가지고 중량천 따라서 쭉 내려가기 때문에 이제 평지 구간을 라이딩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뭐 그렇게 어렵지 않고 쉽게 이렇게 라이딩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부터는 좀 속도가 좀 빨라질 것 같습니다. 현재까지는 제가 좀 속도가 늦었는데 업힐 구간도 많고 해서 이제 이쪽으로는 가면서는 하오고개 하나밖에 없습니다. 어려운 거는. 자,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 하세요. 네, 화이팅 하세요. 저는 역으로 하는 랜도너스예요. 반대로 하는 랜도너스예요, 저는. <laughs> 지금 정상적으로 라이딩 하시는 분들이에요. 정상 라이딩 하시는 분들. 저는 반대 라이딩. 자, 이제 그룹들이 계속 많이 와요. 네. 중량천 이제 접어들었어요. 이제부터는 쌀밥입니다. 쌀밥. 자전거도로, 전용 자전거도로 이제 라이딩 하요. 네, 화이팅! 화이팅!
이제 이렇게 중량천에 진입을 했고요. 중량천에서 이제 라이딩을 하다 보니까 상당한 역풍으로 이제 진행을 하게 되고요. 굉장히 체력 소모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그 어려움 속에도 이렇게 또 구세주들이 항상 나타나더군요. 앞에 이렇게 바람막이를 잘해주시는 이제 팀들이 계셔서 제가 예의상 드래프팅 좀 하겠습니다 하고 중량천 구간을 바람을 잘 피해서 이렇게 내려올 수 있었습니다. 현재는 이제 반미니 근처인 잠수교 부근을 라이딩 중이죠. 이렇게 다시 네 번째 CP, 이제 정상적으로 돌았을 때는 두 번째 CP가 되는 반미니 반지에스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지금 이제 브레베 카드를 다시 꺼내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인증샷도 또 찍게 되죠.
오늘 원래 이제 지금의 두 번째 CP죠. 저는 네 번째지만 정방향에선 두 번째. 반포, 여기가 지금 예전에 GS 편의점 자리입니다.
이렇게 네 번째 CP인 이제 반지에스를 지났고요. 다시 이제 다섯 번째 CP인 하오고개를 향해서 가게 됩니다. 이제 물론 정방향에서 첫 번째 CP인 하오고개가 되겠죠. 현재 라이딩하고 있는 곳은 이제 탄천 쪽이고요. 이 가다 보니까 이제 봉크가 오려는 이제 증상을 딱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바로 현장 조치를 하는 모습을 보시죠.
아우, 점심을 안 먹고 계속 탔더니 지금 봉크가 올라그래요, 봉크. 그래서 지금 파워젤 좀 하나 먹고 가려고 잠깐 쉬었습니다.
이렇게 봉크에 대한 이제 준비는 좀 철저히 제가 대비를 하는 편입니다. 과거에 이제 국토종주를 하면서도 봉크 경험을 했고, 지난번에 이제 운탄고도 이제 라이딩을 하면서도 한번 봉크가 와서 부서진 초코파이를 얻어먹는 아주 그런 아주 재미있는 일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 봉크에 대한 이제 좀 트라우마 같은 게 있어서 이번 라이딩을 하면서는 이제 좀 이렇게 파워젤 같은 부분을 좀 챙겨 갖고 갔었죠. 물론 저 파워젤도 어떤 제가 아는 지인분이 기부를 하신 겁니다.
하도 더워서 이제 <laughs> 자켓을 벗었어요. 벗었고 여기서 지금 하오고개까지 약 한 20km가량이 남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잠깐 좀 봉크가 올라 그래서 좀 파워젤하고 좀 아미노바이탈 뭐 이런 거 좀 보충을 하고 그리고 다시 또 출발합니다. 네, 출발해 보겠습니다. 네, 지나갈게요. 지나갈게요. 네, 고맙습니다. 네.
이렇게 운중천에는 도보로 이제 산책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셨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좀 조심스러웠죠.
허기가 지네, 허기가. 아우, 여러분들 혹시라도 랜도너스 하시면서 저처럼 역방향으로 만약에 순환을 하시면 그 실격 처리가 되는지 안 되는지 궁금하시죠? 제가 오늘 한번 지금 역방향으로 잘못해서 착각을 해갖고 돌았기 때문에 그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결과가 나올지 참 궁금하고요. 오면서 상당히 좀 많이 힘들었어요. 혼자서 다니니까 그 그룹이 좀 어느 정도 형성이 돼 있으면 그 그룹에 따라가는 그 맛도 있고 좀 시너지 효과가 있는데 그냥 혼자서 이렇게 타려니까 너무 힘드네요. 그냥 soloing으로 200km 탄다는 건 힘든 거예요, 진짜.
이렇게 타고 나시면 내일 힘드셔서 아무것도 못 하시겠네.
또 다 돌려서 가요.
그래요?
<laughs> 적응이 돼 있어가지고
그러시겠지. 우리 같으면 뭐 컴퓨터 생각도 못 하겠네.
400km 타고도 가는데요, 뭐.
그래요?
이렇게 사장님한테 호기도 좀 부려봅니다. 400km를 타고도 다음날 걷더니 뭐 아무거나 다 할 수 있다고 이렇게 호기도 부려보고요. 이제 챙겨주신 뚝불고기, 허기진 상태에서 먹는 것이어서 그런지 상당히 맛이 좋았습니다. 마음 같아 갖고는 공기밥 한 그릇 더 먹고 싶은 생각이 있었지만 너무 과유불급, 많으면은 문제가 생기죠.
어우, 배부르게 실컷 먹었네. 배가 빵빵해 지금. 터질 것 같아. 자, 이제 다시 출발해 보겠습니다. 하오고개에서 뵙겠습니다. 밥 먹고 나와서 다시 또 가고 있어요. 이제 하오고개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170km 지점이네요. 네, 지나갈게요.
운중천에는 이렇게 도보로 산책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보행자들하고 사고가 생기지 않게 안전하게 라이딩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재 보시는 곳은 이제 하오고개 그 저수지 쪽에 그쪽 부근이었고요. 여기 이제 업힐 마지막 부근입니다.
맞아요. 네. 드디어 마지막 이제 하오고개까지 왔어요. 네. 네, 하오고개까지 왔으니까 이제 저는 첫 번째로 와야 되는데 지금 다섯 번째로 왔어요. 그리고 시간은 좀 많이 걸렸네요. 이제 오다가 밥을 먹고 와서 좀 시간이 좀 많이 걸렸어요. 이제 뭐 남은 거리는 한 20, 한 2, 3km 정도만 더 가면 될 것 같고, 그렇게 뭐 어려운 코스는 아닙니다. 이제부터는 다운힐이고 아주 시원하게 또 이렇게 이제 학익천 쪽을 끼고서 이렇게 라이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CP, 이제 마지막 CP까지 다 했고요. 이제 출발점 그 닥터바이크까지 이제 학익천, 안양천을 이용을 해서 목적지에 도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해 보겠습니다. 이따가 닥터바이크에서 뵙겠습니다. 기다려주세요.
하오고개를 다운힐을 시원하게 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이제 보신 느낌이 어떠셨을지 모르겠지만 화면상으로는 아무래도 좀 빨라 보이는 그런 느낌은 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라이딩하고 있는 곳은 안양천인데요. 저 앞에 가시는 분이 전기 바이크로 이제 라이딩하고 계십니다. 외국인이었고요. 저분 뒤를 이렇게 따라가면서 제 스피드 게이지를 보니까 30km/h로 꾸준히 가더군요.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번 라이딩을 이제 하면서 저는 역방향으로 이제 라이딩을 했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인증서를 받을 수 있는지 없는지, 완주를 갖다가 성공을 인정해 주는지 실격 처리가 되는지 이게 상당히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닥터바이크 여기 사장님, 그러니까 이제 한국 랜도너스의 이제 찐 그 스태프분에게 이제 제가 여쭈게 됩니다. 이것을 이제 성공으로 완주로 인정해 주는지 실격으로 해 주는지 이제 그 답을 얻게 됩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함께 궁금하실 텐데 보시도록 하시죠. 자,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장 상황을 보시죠.
아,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아유.
자, 브레베 카드 주시고요.
근데 문제가 하나 있어요.
뭐요?
제가 저걸 안 봐가지고 역방향으로 갔어요. 역방향. 나 혼자 가다가 보니까는
역방향은 안 돼요.
안 되죠?
길게. 예.
그죠?
예. 그래도 예.
도장은 다 찍었는데, 그 사진 다 찍고 했는데, 그래서 내가 그거를 되는지 안 되는지 그거는
저 브레베 카드 나가야 될까요? 예.
진실성이 있게끔 얘기를 해야 돼서.
안 됩니다. <laughs>
그래서 그건 실격이지, 실격.
그렇죠. 예.
자,
일부러 그러신 거 아니에요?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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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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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ver. 결코 내가 그 200km를 또 타야 되는데 자격을 획득하려면 왜 그렇게 했겠어요? 예? 아니, 내가 갈 때 헤이리까지 갔는데 아무도 안 따라오는 거니까, 야, 내가 자전거 실력이 이렇게 세졌구나. 겨울 동안 자전거도 안 탔는데 왜 이렇게 잘 타지? 아무도 안 따라오고 뭐 독주로 막 그냥 안개 속을 휘비고 갔어요. 저 한강 쪽에 젖으면서.
그렇게 하고 갔는데 아무도 안 와요. 그리고 저쪽에 웅담 거기 가갖고도 거기 찾아갖고 거기서 도장제 찍어, 웅담에서도 안 만났죠.
이동만 가면 이제 만나실 수 있는. 아, 양주.
저기에서 만났죠. 그 양주에서, 양주 GS에서 거기.
네, 양주. <laughs>
예? 자, 어쨌든 이거 정규 브레베는 본인의 실수로 이게 방향이 설정이 돼 있는데 역방향으로 완주를 했어도 그건 실격 처리가 되니까 정신 바짝 차리시고 그 저기 인터넷의 자료를 정확하게 읽고서 확인하시고 오세요. 옛날 감각으로 그냥 대충 진행하셨다가는 저처럼 낭패를 봅니다.
네. 무거워요? <laughs>
저는 그래서 200km를 또 도전을 또 해야 돼요. 200km 역방향으로 주행을 했을 때는 그게 실격 처리되니까 그건 정확하게 알고 하셔야 돼요. 꼭 그 확인 잘 하시고 하시기 바랍니다.
잘못했다. 여기다가 완주자 서명 적어주시고요.
실격 사유에 대해서 사장님이 정확하게 좀 해설을 좀 해줘요.
아, 그 순서대로 코스대로 타야 되는데 그 반대 방향으로 타셨기 때문에 실격이 되시는 거고요.
네. 네.
예, 그리고 그 기념품은 완주자에 한해서만 그러니까 되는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DNQ는
네.
뭐죠? 그 기념품이 지급이 안 돼요.
아, DNQ라는 건 뭐죠?
DNQ는 그러니까 완주는 했는데 그 조건 안에 못 들어오는 거죠.
네.
예를 들어서 시간을 오버했다거나 아니면 뭐 브레베 카드를 뭐 분실했다거나 아니면은 뭐 방금 말씀드린 코스를 잘못 돌았다거나 아니면 코스 하나를 뭐 CP를 놔두고 갔다거나 뭐 그런 식것들.
아, 네. 네. 어, 네. 오케이.
예.
아, 그러니까는 뭔가 정상적이지 않은 그 라이딩을 했을 때 그건 DNQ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군요.
예. 예. 네, do not qualify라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네. 아, 그래요?
네.
아, 그래서 다음부터는 지금 사장님 말씀대로 그 좀 정신을
그쵸. 코스를 정확하게 보고 CP 한 번 더 확인을 하고 어느 방향으로 도는지 확인하고 잘 타야 돼요.
파악을 해서 하고 그렇게 진행을 해야 되겠네요.
네. 특히 랜도너스는 코스가 중간중간에 바뀔 수도 있어요.
아, 예,
그래서 가장 좋은 거는 최근 거를 미리 받아놓는 것도 안 좋아요.
예, 예.
예.
저는 그걸 동도링을 오늘 코스파이를 내가 받았는데 아침에 클릭을 하는 거를 동도링을 클릭을 해버린 거예요.
최소한 뭐, 예.
똑같은 코스파이를.
아.
그 화살표도 그 정상으로 잘 안내를 하더라고요. 그래갖고 그냥 냅다 따라갔더니 내가 실력이 좋은 줄 알았어요.
<laughs>
아무도 안 따라오길래 헤일까지 내가 1등이었다니까요.
찍었어? 아, 예, 주시죠.
근데 거기 가갖고 눈치를 챘지.
저기 사진.
이제 딱 그거 보고서
예. 리버스로 가신 거예요?
그러니까 리버스 했어요. 그래 실격된대요, 그거. 제가 그 실격 처리되니까는 참 씁쓸하네요, 이거. 예? 이게 그 생각보다도 이게 좀 많이 아쉬움이 남는데, 아, 200km를 다 완주를 했는데도 이 리버스 상태로 이렇게 순환을 하다 보니까 이게 실격 처리가 돼서 다음에는 이제 이 랜도너스 그 코스 파일을 정확하게 한번 다 훑어보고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같이 영상 보신 분들도 랜도너스 하시는 분들 저처럼 실격 처리되지 않도록 좀 코스 파일 정확하게 파악하시고 진행을 하시는 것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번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 또 알차게 준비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